십팔억 아시아인을 열광시켰던 지난해, 그리고 그날 이후 다시 한번 찾아올 이날을 위해 아시아는 그리고 전 세계는 일 년을 애태우며 기다렸으니 오 일 앞으로 다가온 이천십일 엠넷 Asian Music Awards, 코앞으로 다가온 그날을 대비해 지금부터 기대해보자. 이천십일 마마의 바란다 삼 종 세트. 첫 번째, 글로벌 셀리브리티. 마마가 세계적인 음악 축제로 거듭날 수 있었던 것은 그동안 끊임없이 마마를 찾아준 해외 스타들 덕분. 각티, 윈지아, 케미스트리, 퍼퓸을 비롯한 일본 최고의 뮤지션부터
とっても幸せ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대만의 에프포 언승욱, 중국의 슈퍼스타 장지의 아이미, 그리고 빌보드를 뒤흔든 아시아의 자존심 파이스트 무브먼트까지.
엠넷 고맙습니다.
과연 올해는 어떤 해외 스타를 만나볼 수 있을지 궁금증이 더해가는데, 가수들도 기대하고 있는 글로벌 셀리브리티 이천십일 마마의 바란다 삼 종 세트 삼 위. 그렇다면 이 위는? 매년 최고의 케이팝 가수들을 한 번에 볼 수 있었던 마마. 그에 버금가는 어메이징한 스타들이 이 자리를 빛내줬는데,
大家好，我是송중기. 잘했죠?
아, 너무 팬인데. 내년에 또 뵐게요.
글로벌 영화제를 방불케 했던 한류 배우들의 시상 릴레이. 어디 그뿐인가? 세계를 제패한 수영선수 박태환.
제가 시합 전에 특히 가요를 많이 듣습니다.
그런가 하면 자신의 끼 참지 못하고 헤드윅 퍼포먼스를 완벽하게 소화해낸 군장 장근석. 시원시원한 락커로 변신했던 이민기처럼 공연으로 함께해준 스타들까지. 더 이상 가수들만의 잔치가 아니라 한류 스타 모두의 축제임을 보여주고 있으니 이천십일 마마의 바란다 삼 종 세트 일 위는 더 이상 경쟁 상대는 없다. 압도적 시청률, 압도적 차트 올킬.
백구십칠만 명 중에 드디어 탄생한 세 번째 슈퍼스타 K.
바로 울랄라 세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최고의 특전 중 하나, 바로 마마 무대에 서는 것.
최종 우승자
서인국 씨입니다. 축하합니다.
이천구 년 첫 번째 슈퍼스타 K 서인국은 최고의 디바 백지영과 함께하는 꿈의 무대를 펼치며 우승자에게 주어진 호사를 첫 번째로 누렸다. 그리고 이듬해
단 한 명의 슈퍼스타 K는 바로 허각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슈퍼스타 K 허각은 십팔억 세계인이 지켜보는 가운데 지금 이 순간을 온몸으로 열창하며 세계의 K-팝 팬들 앞에 당당히 섰다. 이제 세 번째 슈퍼스타 K의 무대가 다가오고 있는 올해 마마. 우승자 울랄라 세션은 과연 올해 어떤 무대를 준비하고 있을까? 백구십칠만 명을 이겨낸 단 하나의 슈퍼스타 K. 그들이 준비하고 있을 마마의 무대가 오 일 뒤 싱가포르 인도어 스타디움에서 열릴 예정이니 이천십일 엠넷 Asian Music Awards 십일월 이십구일 저녁 일곱 시 음악으로 하나 될 그 축제를 반드시 사수하라.